여러분 안녕하세요. 보안정보통신입니다. 오늘은 아, 캐치원프로 예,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예, 도청기를 탐지하는 예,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도청기 종류는 굉장히 많습니다. 어, 예전에는 이제 우리가 쓰는 에이엠 주파수, 에이엠 라디오였죠. 에이엠 주파수, 에프엠 주파수, 유에이치에프 주파수를 이용한 도청기가 있었고요. 현재는 아, 칩도청기라고 해서 어, 우리가 핸-, 사용하는 핸드폰 있죠. 쓰리지, 포지 유심칩 방식의 도청기가 있습니다. 유심칩 도청기가 또 많이 사용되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가장 많이 쓰는 것이 요즘에는 와이파이형 도청기입니다. 예, 와이파이형 도청기인데 요게 가장 무섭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영상도 볼 수 있어요. 실시간 영상도 보면서 음성도 다 들을 수가 있습니다. 이게 가장 무서운 장비입니다. 근데 뭘로 보냐? 스마트폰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예, 그 장비를 보여드리면, 요 장비는 좀 큰 겁니다. 자, 큰 장비입니다. 이게 와이파이형 도청기도 되고 영상도 시-, 스마트폰으로 실시간 볼 수 있는, 음성도 드-, 실시간 들을 수 있는 그런 장비입니다. 좀 크죠. 이거는 큰 걸 보여드린 거, 작은 건 굉장히 작습니다. 거의 보이지 않고, 그것을, 어, 상대는 그냥 뭐 이, 올려놓는 게 아니라 어느 장소에, 어, 어떤 집에 만약에 뭐 선풍기다, 선풍기라든지 뭐 이런데 시계 같은데 숨기겠죠. 안에다가. 그러니까 찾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탐지 장비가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새롭게 신형으로 나온, 어, 보안에서 런칭한 캐치원프로 요 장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선 도청 장비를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도청기, 이거 이제 도청 장비입니다. 여기 이제 안테나 케이블입니다. 요걸 상대가 몸에 찬다거나 어디에 놓고 밖에 외부에서 그 안에서 이루어진 대화를 실시간 듣는 wireless 도청기입니다. Wireless 도청기인데 여기 써있죠. Wireless, wireless라고 되어 있죠. 예, 요로, 요게 있고 수신기가 밖에 있겠죠. 이거 발신기고. 예. 자, 요거를, 요게 있다. 그럴 경우는 캐치원 프로를 전원을 킵니다. 키고 한번 볼까요? 요 거리는 약 레벨을 조정하기 나름인데, 에, 최대한 오십 센티미터까지 감지가 됩니다. 어, 그러나 레벨을 낮춰놓고 좀, 어, 제품이 많은 데서 소리가 나면 어디에 숨어 있을지 모르잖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좀 레벨 낮춰놓고 정밀하게 그곳에만 소리 나게 하는 게 좋습니다. 예. 자, 그러면 한번 wireless 전, 전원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온오프를 켜볼게요. 자, 신호 켰습니다. 음, 지금 불이 들어오고 있죠. 자, 볼게요. 예, 좀 있으면 신호가 들어올 겁니다. 지금 살아나고 있고요. 자, 자, 들어오죠. 자, 탐지기를 뺍니다. 그렇죠. 예.
자, 자, 빼보겠습니다. 위치 추적기하고 신호가 다르죠. 위치 추적기는 삐 하고 딱 꺼지죠. 예. 위치 추적기는 삐 하고 꺼져 버립니다. 예, 신호가 그건 단파 신호입니다. 쭉 신호가 딱 쭉 꺼지고 또 일 분 있다 또 오는데, 도청 장비는 실시간 계속 음성을 보내야 되기 때문에 탐지가 되면 계속 소리가 납니다. 이렇게. 예, 소리가 끊어짐이 없습니다. 요건 도청기입니다. 음, 도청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개소리가 나죠. 요 레벨은 조정해서 조정을 레벨을 좀 더 올리면, 올리면 원거리에서도 소리가 날 수가 있어요. 그러나 어느 장소인지, 자, 레벨을 좀 올렸습니다. 제가 계속 원대에서도 원대 소리가 납니다. 계속 원대 소리 나죠. 그러나 그러면 어느 곳에 숨어 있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레벨을 낮춘 상태, 좀 어느 정도 붙었을 때 소리가 나게 이렇게 레벨을 수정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레벨을 낮게, 최대한 낮게 하고 검사를 쭉 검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쭉 오다가 쭉 검사를 쭉 하시면 되죠. 이렇게, 그렇죠? 네네네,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요. 어, 지금 와이어리스 도청기에 대해 설명을 해드렸고요. 이번에는 또 다른 방식입니다. 이건 알에프 도청기입니다. 알에프 방식, 알에프 신호가 나가는 거예요. 어, 요거는, 음, 알에프 장비는 어, 왜 쓰냐? 거리는 멀지 않지만 굉장히 선명합니다, 소리가. 그래서 많이 첩보요원들이 많이 쓰는 그런 장비죠, 예전에. 예. 아, 요 장비도 한번 켜보겠습니다. 지금 저는 켰습니다. 자, 자, 계속 울리죠. 자, 자, 이렇게 탐지가 되죠. 그렇죠. 요렇게, 어, 또 꺼보겠습니다. 자, 껐습니다. 소리 안 나죠. 자, 이렇게 하는 도청기가 있고요. 그러면 이번에는 가장 그, 어, 여러분이, 음, 아, 초반 시간에 말씀드렸던 그 와이파이 도청기 한번 성능을 보겠습니다. 자, 와이파이인데요. 요 장비 아까도 말씀드렸죠. 요거는 이 렌즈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이 안에 마이크가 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예, 상대는 전국 어디서나 다 볼 수가 있어요. 스마트폰만 가지고 있으면 그러니까 북한은 안 되겠죠. 예. 전국 어디에서나 요게 어느 집안에 설치되어 있으면 그 영상을 실시간 보고 또 음성도 실시간 들을 수가 있습니다. 아주 무서운 장비입니다. 요즘 가장 많이, 어, 애용하는, 어, 그 장비입니다. 예, 그래서 아, 만약 요게 모텔에 숨겨져 있고 상대는 뭐 부산에 있다. 그래도 모텔에서 이루어진 영상을 다 그 사람은 볼 수가 있습니다. 아, 무섭죠. 그 집에 있어도 다, 어, 전화 통화 내용도 다 들을 수가 있겠죠, 그 사람이. 그래서 이 와이파이 장비를 한번 켜보겠습니다. 와이파이 경-, 장비. 자, 켜봤습니다. 자, 불빛이 들어왔죠. 아, 들어왔습니다. 자, 이 신호는 좀 다릅니다. 어, 요, 이건 미세 전파입니다. 와이파이 전파가 집 안에만 들고 밖에는 안 나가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다른 이런 알에프나 유에이치에프, 에이엠, 에프엠은 멀리 원거리가 나가지만 요 장비는 작게밖에 안 나갑니다. 그런데 무슨 얘기냐면 이 장비와 집안의 와이파이가 조인트가 되면 전국으로 다 나갑니다. 예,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이 탐지, 이걸 탐지하면 이 장비는 보세요. 전파가 틀립니다. 소리가 틀리죠. 똑똑똑 똑똑똑 그러죠. 예, 이 신호는 똑똑똑똑똑 칩니다. 그렇죠? 아까 도청기는 어떻게 했어요? 삐 소리 났지만 이건 와이파이 장비는 전파가 미세전파로 단파로 오기 때문에 딱딱딱딱딱 끊어집니다. 이렇게. 자요. 자, 그러면 거기에 와이파이 장비가 도청기가 숨어 있는 겁니다. 그렇죠? 이렇게 틀립니다. 분명히 구분이 되죠. 예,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와이파이 장비까지 잡는 방법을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근데 자부심을 갖고 있는 보안정보통신에서 제가 자부심을 갖는 것이 뭐냐면 현존에 나와 있는 장비가 와이파이 장비나 이 wireless, 그러니까 블루투스를 잡지 못합니다. 그러나 어, 캐치원 프로나 뭐 버그헌터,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캐치원 십, 아니 캐치원 백 이런 장비들은 어, 와이파이 및 wireless, 그러니까 어, 블루투스 어, 도청기까지 모두 탐지를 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고성능 장비라는 거 어, 꼭 어, 저희가 어필하고 싶습니다. 어, 지금까지 오늘 두 번, 세 번째 시간이죠. 예, 세 번째 시간에 캐치원 프로를 세 번째 소개하고 있는데, 어, 오늘은 도청기 잡는 법하고 그 와이파이, 아주 무서운 와이파이, 네, 잡는 거, 그리고 그 신호의 네, 변화, 요거까지 저희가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는 아, 아까 어, 사용법 설명에서 말씀드렸는데 이 적외선 카메라, 어, 불을 꺼서도 어, 음, 그 촬영되는 그 무서운 또 적외선 카메라, 요거를 탐지하는 방법을 어, 또 성능을 보여요. 그건 국내 유일한 장비입니다. 그 잠, 탐지하는 장비가 없습니다. 예, 그거를 탐지해내는 것을 저희가 다음 시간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시고 어, 좋아요, 구독 좀 눌러주시면 제가 항상 좋은 제품을 계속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보안정보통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